낚시 동호회에서 저는 사람에게 낚시를 당했습니다. 스무 살 처음 사회생활을 하며 돈을 벌고 돈의 소중함을 알아가며 착실히 일에만 열중했습니다. 제대 후 전자회사에 취직하였고 사회 선후배들을 만나면서 동료들도 많이 생겼습니다. 일하면서 돈 버는 것이 재미있었고 행복했습니다. 그러다 상급자와의 트러블로 육 년간 정들었던 회사 생활을 접고 다른 직업을 찾고 있던 중 친지의 소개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거제에 위치한 조선소인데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취미로 낚시를 좋아해서 동호회 활동을 하며 사람들과 돈독한 우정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. 동호회에서 십여 년 알고 지낸 형의 부탁을 의심 없이 믿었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. 보증을 서줬는데 그 형은 대출을 받고 잠적했습니다. 그리고 그 빚을 제가 다 떠안게 되었습니다. 앞이 캄캄했습니다. 회사와 집을 찾아갔지만 벌써 도주를 한 상태였고 몇 년을 찾아봤으나 의미 없는 시간이었습니다. 열심히 일해서 벌어놓은 돈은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되었고 한편으로는 죽음도 생각했지만 그래도 시간이 약이라고 생각하면서 일과 회사만 생각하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 그 후로 돈에 한이 맺혔는지 돈 얘기만 하면 덥석 받아서 지출하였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부채를 또다시 돌려막기 하는 내 모습을 보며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연체를 안 하려고 채무통합도 알아봤지만 소득보다 대출이 많다는 이유로 채무통합이 되지 않았습니다. 어떻게든 연체를 하지 않으려고 지인에게 도움도 요청했지만 돌아오는 건 미안하다는 말뿐이었습니다.